자, 여러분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옆 사람하고 인사해볼까요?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옆에 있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인사하세요. 인사. 다시 한번 시작. 자, 우리 어제 수련회를 이제 마쳤는데 수련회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은혜 많이 받으신 친구들은 아멘. 아멘. 우리 수련회 미처 못 온 친구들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같이 인사합시다. 너도 한 주간 잘 보냈니? 같이 옆 사람하고 인사해보세요. 옆 사람하고 인사해보세요. 자, 여러분들은 보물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 인생, 여러분 지금 현재 삶에서 보물 1호는 무엇입니까? 가장 아끼는 건 뭐예요? 자, 우리 목사님이 물어볼게. 물어보고 대답하면 내가 또 선물도 줄 수 있어요. 희연이는 보물 1호가 뭐예요? 희연이한테 보물 1호. 진짜 내가 가장 아끼는 것. 물건도 상관없습니다. 가족이요. 와, 저기 그 김유아 B, 유아 A냐 B냐? A예요? B예요? 김유아 B 뭐예요? 보물 1호가 뭐예요? 그럼 누가 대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돈이래요? 자, 알겠어요. 자, 보물 1호 돈이고요. 자, 심정서, 정서 어디 있어요? 정서로. 정서야. 정서는 뭐야? 뭐래요? 가족이에요? 이야, 솔직해지자 이제 조금씩. 자, 서성현 서성거렸지. <laughs> 서성현, 성현아, 너는 보물 1호가 뭐야? 네가 가장 아끼는 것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민혁이는 가장 아끼는 게 뭐예요? 엄마야? 엄마 여기 계시죠? 민혁이 누구 제일 가장 아껴요? 민혁이 누구 아껴요?
부모님이죠, 부모.
부모님. 자, 우리 집사님 어디 계시죠? 어? 집사님 행복하시겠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아, 박수. 좀 참신한 재밌는 대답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그래, 여기가 좀 살려주니까. 자, 주찬이. <laughs> 주찬이 수련회를 캐리 해줬잖아. 자, 수련회를 얘기해 주세요. 자, 보물 1은 뭡니까?
아, 저 목사님이죠.
여기가 제가 굉장히 사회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진짜 사회생활을 잘해요. 여러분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그냥 이쁠 수밖에 없어. 미안해요. 어쩔 수 없어. 그냥 이뻐져, 이뻐져. 여러분도 다 저한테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잘해드릴게요. 알겠죠? 자, 몇 명 더 물어볼게요. 주성이는 뭐야? 보물 1호 없어요? 그래요? 내가 좀 안 물어볼 거. 양별. 별이는 보물 1호가 뭐예요? 아, 장난치지 말고.
저요.
내가 보물이다? 그래요. 보물일 수 있어요. 자, 이제 목사님 한 사람한테만 더 물어볼게요. 이태경. 태경이. 태경이 저기 앉아있죠? 태경이 보물 뭐예요? 김혜선 집사님 말씀해 주셔도 돼요. 가족이요? 자, 보물 1호 가족 말고 또 있다. 여러분 없어요? 자, 목사님은 보물이 뭘까요? 누구요? 잠깐만. 아, 잠깐만, 이름이. 상범이. 그 상범이. 여자친구야? 넌 찬양팀은 안 되겠다. 너 찬양팀 돌아오려면 헤어져야 돼. 뭐라고? 안 들어간다고? 야, 헤어지고 들어와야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중학교 때 연애해서 뭐 하려고 그래? 자, 목사님은 뭘까요? 목사님은 누굴까요? 목사님 누굴까요? 목사님의 보물이로는요, 윤우도 아니고 윤아도 아니고 저희 아내입니다. 저 뒤에 알 수 있습니다. 뒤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다 나갈 애들이야. 아들 키워봤자 결혼하면 이제 그 다 나갈 애들이고, 그 딸도 이제 나가면 이제 그러니까 영영 나와 함께할 사람은 역시 나의 배우자 우리 아내밖에 없는 거죠. 보물 1호밖에 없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지 말고 서로에게 박수로. 이거는 영광 받을 일이야. 서로에게. 우리 서로에게 박수를 또 보냈으면 좋겠는데요. 자, 여러분, 하나님에게 보물 1호는요 바로 여러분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상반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아멘. 여러분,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것이고 가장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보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지난 엊그저께 설교 때 알려줬죠. 여러분 모나리자가 모나리자 솔직히 그린다면 여러분 얼마나 들겠어요? 여러분 모나리자 그리는 금액, 돈, 뭐 종이값, 잉크값 하면 여러분 얼마 들 것 같아요? 예? 진짜 1,000원 들까요? 뭐 물감 사고 뭐 하면 그래 뭐 좀 더 써가지고 10,000원 정도 들지 않을까요? 여러분 10,000원 정도 들 거예요, 모나리자 그림이요. 근데 보세요. 뭐 목사님 얘기했지만 모나리자가 그렇게 뭐 인기 있는 그러한 작품은 아니었는데 진짜 신문에서 모나리자가 도난 당한 이후에 그 다음에 2년 뒤에 이태리에서 발견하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모나리자를 자꾸 모나리아래. <laughs> 모나미 볼펜이라고 얘기할 것 같아 이러다가. 자, 그러다가 이제 모나리자를 보러 이제 사람들이 막 몰려오다 보니까 이게 갑자기 명품이 된 거예요. 여러분 명품이 됐는데 모나리자 가격이 얼마일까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100억? 더 쓰세요. 100억보다 더 써보세요. 에? 500억? 뭐라고? 누구야? 야, 조 얘기한 사람 누구야? 조? 잠깐만. 이거 얼마였더라? 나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보고 싶긴 한데. 몇 조? 100조? 야, 좀만 더 써봐. 야, 좀만 더 써봐. 어? 1000조? 아, 좀 내려봐. 어? 뭐라고요? 잠깐만, 내가 잠깐 볼게. <laughs> 야, 나 400조인 줄 알았는데 40조네? 소리가 맞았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나 머릿속에 400조인 줄 알고 있었어 지금. 그건 40조. 정답. 박수, 박수. 정현이 나와. 괜찮아. 잘했어. 정현이 나와. 정현이 나와. 100조 비슷하게 맞췄잖아. 내가 틀렸잖아. 정현이 나오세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현이. 아, 우리 정현이가 아주 변했죠? 은혜 많이 받았죠? 아, 박수, 박수. 제가 보니까 이번에 다엘이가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류다엘이. 류다엘 어디 있어요? 다엘이 한번 일어나봐. 다엘이. 다엘이 한번 일어나봐. 일어나봐 다엘아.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여러분 다엘이가 진짜 은혜 너무 많이 엄청 받았어요. 여러분 모나리자 작품 이거 솔직히 그릴 때 10,000원밖에 안 드리는데 여러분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40조예요. 하물며 여러분들은 얼마일까요? 여러분들은 얼마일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의 가격은 얼마일 것 같으세요? 자, 지금부터 그 말씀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야곱아, 이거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붙여도 돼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붙여서 한번 읽어볼까요? 대호야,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대호야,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대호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뭐라고요? 너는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보물 1호 바로 우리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장 집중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우리 자신인 거예요. 우리는 그만큼 소중한 자녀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얼마짜리냐면 요한계시록 5장 9절 하반절에 보면은 여러분, 예수님의 손자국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이 손 했지만 실제로는 아마 손목에 했을 거예요. 손바닥에 못 자국 얘기도 나오지만 아마 손에다가 버티진 못한다고 손목에다가 아마 했다고 뭐 얘기도 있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요한계시록 5장 9절 하반절에 보면 일찍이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여러분, 사람들을 피로 샀다. 그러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께서 뭐로 샀냐면, 예수님이 돈 주고 산 게 아니라 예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받은 백성으로, 구원받은 자녀로, 소유된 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값을 주고 여러분들을 사왔냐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여러분들을 사온 겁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의 피로써 샀다. 사람들을 피로써 샀다. 여러분의 값은요, 싸구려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은 싸구려 인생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뭐 싸구려 인생이라 폄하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은 싸구려 인생이 더 이상 아닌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짜리인데요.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 짜리. 예수님 짜리. 옆 사람하고 또 인사하세요. 너는 얼마니? 그럼 옆 사람한테 얘기해 보세요. 나 예수님 짜리야. 할렐루야. 잘 보세요. 이거 스가랴서 우리 기도회 때 얘기 나눴는데 목사님이 이 말씀이 너무 은혜 되더라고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그때 당시에 성전이 완성이 되지가 않았어요. 다시 포로 귀환해가지고 성전을 다시 세워야 되는데 성전을 이제 다시 세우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여러분 보세요. 사탄이 그를 고발하는 거예요. 완전 검사야, 사탄이. 여러분, 사탄이 검사처럼 스가랴서에서 환상으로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여호수아 제사장한테 너는 성전을 지을 자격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네가 그렇게 죄덩어리이고 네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네가 그렇게 죄 지은 인생인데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을 세울 수 있겠느냐. 너는 자격이 없다라고 여러분 고발하는 겁니다. 여러분, 고발 당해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도 우리한테 고발을 합니다. 야, 네가 교회 다니냐?
야, 난 네가 교회 다닐 줄 몰랐다. 야, 네가 찬양팀이냐? 야, 네가 사역팀이냐? 네가 그럴 자격이 있냐? 우리에게 자격을 막 얘기하면서 너는 그런 자격이 없고 너는 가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보세요. 사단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하면서 밑에 줄을 여러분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분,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는 뭐냐면 거의 다 타다 남은 여러분 나무 조각이에요. 완전 죄덩어리인 거죠. 보잘것없는 거죠. 여러분, 이걸 보면 뭐가 떠올라요? 거의 그슬린 나무, 거의 타다 남은 나무를 딱 손에 들었는데 이걸 쓸 수 있나요? 여러분 사용할 수 있나요? 보잘것없나요? 보잘것없죠. 가치가 없어요. 여러분 그냥 쓰레기통에 던져도 되는 거예요. 완전 죄악으로 완전 쪄들어가지고 장아찌 돼가지고 여러분 그슬린 나무인데 그걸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내가 너를 책망한다. 야, 이거 그슬린 나무다. 거의 다 죽다 살아난 거다. 너희들이 봤을 땐 가치가 없다. 근데 우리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하니까, 그러니까 이 그슬린 나무라는 거는 완전 잿덩어리인 거죠. 잿덩어리인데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그 앞에 섰는데 여호와께서, 여러분 딱 잘 보세요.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다. 그리고 보세요. 내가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가치가 없는 인생이잖아요. 거의 벌거벗은 인생에 더러운 옷을 입고 벌거벗은 인생, 아무 가치도 없는 그런 인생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옷을 벗겨버리시고 여러분 가장 좋은 명품보다 더 비싼 아름다운 옷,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너는 무가치한 인생이 아니야. 너의 죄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내 독생자 아들이 피값으로 너를 내가 샀다. 너는 존재 자체 그만으로도 귀한 사람이다. 너는 내 보물이로다. 니는 그만큼 나에게 귀한 존재인 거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는 그렇게 대답합시다. 따라해봅시다. 나는 하나님의 보물이로이다.
아멘. 아멘. 보세요. 그런 하나님이 이제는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네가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짤이, 예수님 짤이고 예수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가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사야서 43장 2절 말씀 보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아멘. 여러분 홍해가 바로 앞에 있고 뒤에 애굽 군대가 막 죽이려고 막 다 쫓아오고 있는 가운데 진퇴양난이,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고 그냥 뒤에서는 먼지 나는 막 마차들 막 그 말들이 막 우르르 막 말들의 소리가 따다다다닥 하면서 따그닥 따그닥 거리면서 막 먼지가 막 일으키면서 뒤에서 오는데, 여러분 앞에는 홍해예요. 보일 게 없어요. 완전 인생에 그냥 문이 닫힌 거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물 가운데로 지나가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길을 열어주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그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인생에 막힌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길을 열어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부모님은요 자녀를 위해서 뭐든 다 하는 거예요. 자녀를 위해서 뭐든 다 합니다. 목숨을 바쳐서도 합니다. 제가요 수련회 둘째 날, 첫째 날에 집에 들어갔는데, 첫째 날 인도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한 시간 누웠는데 제가 몇 시에 일어났냐면 새벽 3시 반에 일어났어요. 그 왜 일어나냐면 윤하가 깼어. 윤하하고 윤호가, 저는 자고 윤하하고 윤호는 새벽 예배 가야 돼가지고 깼어요. 근데 그날따라 윤호가 땡깡이 아주 그냥 땡깡이 보통 땡깡이 아니에요. 계속 이 땡깡을 피우니까 제가 그때 잠이 확 깼어요. 그리고 제가 그때부터 잠을 못 잤습니다. 아침까지. 그리고 이제 제가 그러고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아이들은 새벽 예배 갔다 와서 이렇게 자고 있고, 저는 자자고 누웠고, 저는 이제 출근하려고, 수련회 둘째 날 출근하려고 이렇게 딱 일어나가지고 있는데, 와, 이거 진짜 보통 문제 아니더라고요. 몸은 안 좋죠. 체력은 쭉쭉 빠져 있죠. 아, 내가 오늘 감당할 수 있을까? 근데 여러분 침대에 누워있는 윤호하고 윤아를 보니까 이야, 힘이 불끈 나는 거예요. 윤아하고 윤호가 서건서건 자고 있는 거 보니까, 야, 내가 이것들 먹여 살리려면, 물론 제가 사명이 있습니다. 제 사명이 있죠. 사명 있지만, 야, 내가 이 아이들 내가 먹여 살리려면 내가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 내가 일어나요. 여러분 피곤해도 그냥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은 그래요. 부모님은요, 자녀가 사자한테 물어뜯길 대로 물어 못 뜯기게 사자와 싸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여러분 그게 부모님이에요. 하물며 여러분 보물 1호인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가만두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어려운 현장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결코 여러분들을 버려두시는 분이 아니신 거예요. 그 다음에 보세요. 이거는 그 다음에 보면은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나갈 때도 타지 않다라고 했건데 이거는 다니엘서에서 딱 나온 얘기예요. 보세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 가운데 들어갔어요. 근데 실은 이거는 좀 약간 성경적이지 않아요. 성경에는 뭐라 그러냐면 풀무불에 넣은 사람도 뜨거워가지고 탔대. 그렇게 써 있어요. 풀무불이 얼마나 뜨거우면은 넣은 사람들도 아 하면서 다 타 죽었다는 거예요. 별로 뭐 감동이 없나요? 보세요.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지금 약간 좀 만화기 때문에. 근데 넣었어요. 넣었는데 너무 재밌는 게 느부갓네살 왕이 딱 보니까 아, 여기에 분명히 우리가 3명을 넣었는데 몇 명? 몇 명 넣었다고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3명을 넣었는데 아, 그 풀무불 쪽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몇 명 있냐면 4명 있는 거예요. 그 4명 있는데 4명이 그냥 거기 살아가지고 아 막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 여러분 원래는 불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져야 되는데 여러분 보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결박하여서 불 가운데 던진 사람이 3명 아니냐? 그랬더니 하인들이 대답하는 거예요. 왕이 대답하지 이르되 왕이요 그렇습니다. 또 얘기하는 거 왕이. 야, 내가 보니까 근데 이상하다. 아, 우리는 분명히 3명을 넣었는데 결박되지 아니한 왜 네 사람이 왜 불 가운데로 왜 다니고 있냐? 이상하네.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 왕의 고백이 딱 그거예요. 근데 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말고 그 한 사람이 보는데 내가 심상치 않다. 심상치 않아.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라고 얘기했어요. 신들의 아들과 같다. 여러분 이거를 구약 학자들은 누구냐 그러냐면 이 신들의 아들과 같다라고 할 때 이 네 번째 인물을 누구라 그러냐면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인간의 몸을 입고 신약 가운데 오기 전에 현현한 성자 예수님이라고 다들 구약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도 예수 그리스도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사야서에서 불 가운데 내가 있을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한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 있었을 때에 불타는 냄새도 나지 않고 그들을 보호해줬다. 근데 그들과 누가 함께 있었냐? 여러분 따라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의 삶에 실제적으로 풀무불 들어갈 일은 없어도 여러분들의 삶에 이러한 불같은 여러 가지 환난과 우리를 집어삼킬 것 같은 문제가 올지라도 여러분, 그 문제가 여러분들을 삼키지 못합니다. 왠 줄 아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보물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들 보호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왜요? 내가 예수님 자리잖아요. 그렇게 소중하잖아요. 할렐루야. 전 여러분들이 힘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 말씀. 여러분, 우리 마지막 여기 노란 글씨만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불꽃이 너를, 할렐루야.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자, 내 눈엔 너는 보배롭다라고 이야기하죠. 내 눈엔 너는 보배롭고 존귀하고 내가 너를 사랑했다. 여러분, 보배롭고 존귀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극히 값진 진주를 하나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산대요. 마태복음 13장 46절에 보면은 진주를 발견하면, 값진 진주를 발견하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그 진주를 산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하잖아요. 값진 진주인데 내 소유를 다 해서라도 이걸 소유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값진 진주가 뭡니까? 여러분들이에요. 예수님에게는 여러분들이 값진 진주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의 모든 것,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팔아가지고 여러분들을 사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 짤인 거예요. 여러 사람과 인사해 봅시다. 야, 너는 예수님 짤이야. 인사해 봅시다. 예수님 짤이야. 자, 부모님의 눈은요, 수많은 사람 중에 자녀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무리 여러분들이 많아도 군중 속에 있어도 부모님은요, 자녀의 목소리를 알아요. 군중 속에 있어도 부모님은 자녀를 알아봐요. 하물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집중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보물 1호에게. 여러분, 제가 영상을 하나 갖고 왔어요. 영상 하나 갖고 왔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좀 아들 바보거든요. 자, 한번 영상을 틀어주시겠어요? 자, 유아부에서 어쩌보자, 지금 뭐 하고 있나요? 효원이 껴안고 있고.
보여? 어, 보여.
위에 올라가서 안 보일 건데.
아, 네, 잠깐 멈춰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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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화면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제가 목소리 좀 들려야 되는데 첫 동영상 처음 틀 때 제 멘트가 좀 중요해. 멘트. 임윤호 어디 있어? 아, 임윤호 저 반짝반짝 신발 부츠. 반짝반짝 지금 뭐 하고 있냐? 태원이 껴안고 있고. 멈춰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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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부모님은요 자기 자녀만 봐. 미안합니다. 자녀 보면 안 되는데 저도 여기 보니까 우리 아들만 보여. 아들만 보여. 하물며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모든 일상 가운데 여러분들을 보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보물 1호예요. 여러분 가장 소중한 자들이에요. 우리 이 마음으로 살아갑시다. 이 마음으로 여러분 승리합시다. 여러분 일어납시다. 새 힘을 얻읍시다. 할렐루야. 우리 마지막 페이지 보여주세요. 마지막 페이지. 마지막 설교. 마지막 페이지 같이 읽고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제가 넘겨야 돼요? 자, 마지막. 자, 여러분 나침반이 가리키지 않는 방향이 있는데 거기가 위아래입니다. 위아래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뭘 생각을 했냐면 나침반은 동서남북은 가르치지만 위는 못 쳐다봐. 근데 그리스도인은 동서남북만 보는 사람들이 아니야. 그리스도인은 옆뒤 좌우만 보는 사람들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은 힘들고 지칠 때 위를 보는 사람이어야 돼. 여러분 위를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어야 돼. 하늘을 보는 사람들이어야 돼. 저는 요번 수련회가 우리가 매일 동서남북만 돌아다니다가 지쳐 있어가지고 허기질 때 요번 수련회가 저는요, 진짜 하늘을 한번 쳐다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때 우리가 힘을 얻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인은요 위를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늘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나를 바라보시고 너는 내 자녀고 너는 내 보물 1호고 나는 너의 아버지다. 이 위로로 사는 사람들이 우리가 우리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특새를 통해 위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